일월 칠일 화요일.
어떻게 될지 기다렸어요. 여기까지.
음, 룻기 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십오. 그런 뒤에 보아스가 룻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입고 있는 겉옷을 가져와서 펼치시오. 룻이 겉옷을 펼치자 보아스가 거기에서 보리 여섯 되를 담아서 룻에
룻에게 주었습니다. 룻은 성으로 들어갔습니다. 룻이 돌아오자 시어머니가 물었습니다. 얘야, 어떻게 되었느냐? 룻은 보아스가 한 일 모두를 시어머니에게 자세히 말했습니다. 어머니께 빈손으로 돌아가면 안 된다고 하면서 이렇게 보리 여섯 되를 담아주었습니다. 나오미가 말했습니다. 얘야, 일이 어떻게 될지 기다려보자꾸나. 보아스는 룻이 빈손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보리를 넉넉히 나누어 줬어요.
<laughs>
어제 보아스가 룻이 보아스한테 가가지고 발치 이불 밑에 이렇게 누우니까 보아스가 누구시오? 누구시오? 그랬잖아, 그지? 그랬는데 룻이 어, 그렇게 한 거는 이제 룻이 나오미한테 이제 돌아갈 때 빈손으로 가지 않도록 이렇게 보리를 잔뜩 싸가지고 보내줬어. 그러면서 이제 나오미와 룻은 앞으로 이 반짝반짝 일이 어떻게 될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면서 기다렸대.
바짝 바짝 아니 바짝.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순종하고 난 뒤에는 하나님께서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거라는 걸 믿고 기다리기로 해야 된대.
나 이거 있어, 이 책.
뭐? 룻 보아스 이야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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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야. 잘 기다려야 돼요. 자, 다인아. 어제 밤에 막 다인이 회개했는데? 밤에 자기 전에? 그제? 기억나? 안 나? 엄마 다 기억하는데. 어.
아, 이거 다른 친구나 가족에게 내 것을 잘 나눠주나요?
뭐?
다인이? 내 거 잘 나눠줘, 다인이?
응.
먹을 거, 장난감 잘 나눠줘? 잘 빌려줘요? 보아스가 보리 여섯 대를 룻에게 나눠줬잖아? 그치? 여기 다인이 잘 나눠주나요? 동그라미 아니면 X? X야? 동그라미 할까 X 할까? 동그라미? 잘 나눠줘요? 동그라미 X? X 해요? 동그라미? 알았어. 근데 어떤 거는 좀 나눠주기 싫은 게 있을 수도 있는 것 같아. 어떤 게 나눠주기 싫어?
꺼.
응?
꺼.
아, 알았어.
그럼 빨리 꺼.
빨리 얘기해. 빨리 끝내야지, 그러면.
고.
어떤 거 나눠주기 싫어요?
음.
콧구멍을 나눠주기 싫어요? 뭔 소리야. 돈?
응.
돈 나눠주기 싫어요? 그래, 돈 나눠주기 싫지.
도.
처럼 이렇게 자기 것을 잘 나눠주는 다인이가 되세요. 오늘 어린이집 가서 다인이가 장난감 가지고 놀던 거 친구들한테 잘 나눠줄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겠어요. 그러니까 잘 나눠줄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자. 하나님, 보아스처럼
한님. 보스처럼
나의 것을
나의 것을
잘 나누어 주도록
잘 나누시더라.
도와주세요.
잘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엄마.
아멘.